어때? 그렇다 이거.
<laughs> 그 유명한 교리김밥 얼마나 맛있을지.
너무 달다. 다 모여있네.
여기가 핫플인 것 같아. 드디어 밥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잔씩들 하시오.
사과, 사이다 나눠주시고 오래 기다린다고.
이 사이다 주세요. 예.
그냥 횟집으로 갑니다.
까지 맛있게 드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쉬워. <laughs> 마바방. 아, 아름답다.
한 번도 없구나.
사람들 많네. 여기 뭐 많네.
그래서 여기 왔지. 아, 좋다, 풍경.
여보세요.
옆대요, 옆대요.
여보세요. 무진하네 얘.
우와, 파랗게 예쁘다.
내 거는 뭔데 얘?
이거요.
뭐 요란하네 얘.
와.
<laughs> 어때? 그렇다 이거.
아.
딸이 싸가.
필요한지 물어봐요.
어디서 가져오셨어요?
이거 어떻게 이대로 갖고 가면 돼요? 예. 아, 이대로. 이거 과일 좀 먹으라고. 뭐 사지? 이 구워 물자지?
예.
11호네.
어? 이거 얼마야?
달콤한.
이거 5,900원이면은
홍보리차. 보리차를 끓여 먹겠어. 손이 달달달 떨리나? 흑밀 스파게티다. 이것도 맛있던데. 이것도 하나 사야지. <laughs>
너무 달다.
그럼 달지 쓰겠어?
설탕 한 바가지 들어.
구름 너무 예쁘다.
아, 딱이다.
대동휴게소에서 화장실만 잠깐 들렸다가
생활 필수품이야, 이제. 어떻게는.
야, 돌아봐, 돌아봐, 일어나. 오, 앞바퀴, 앞바퀴, 드리프트. 여기가 달인이었나? 요정 아가씨. 완전 구멍가게네. 우와. 1인 2줄밖에 못 사다니. 거의 기업인데? 그 유명한 교리김밥 얼마나 맛있을지. 계란이 진짜 많구나.
다 모여있네.
여기가 핫플인 것 같아.
물은 없는데, 물은 없는데.
한복대여다. 도솔마을로 밥 먹으러. 아, 황리단길 이렇게 사람이 많았다니. 분위기 좋네.
응. 좋네. 좋다. 손 좀 씻고.
마루 좋아.
씻어지.
수리샘 정식 세명한데.
사장님.
전. 이것이 모듬전 15,000원짜리. 대표여서 차를 어렵디 어렵게. <laughs> 얘는 비단벌레래.
비단벌레 아파요.
계단 볼래?
그 뭐 천연기념물 뭐 그런 건갑다.
첨성대 밟았어.
첨성대 주슴. 이거 뭐야? 무슨 그냥 모형인가 보다.
<laughs>
널찍하네. 숲 냄새 진짜 좋다.
사람 진짜 많네. 여기
붉은 첨성대. 이거 무슨 핑크 뮬리인데 핑크인지 초록인지 파랑인지 비도 안 하겠네. 어쩜 이렇게 새카맣냐?